예, 우리가 저번 주 말씀을 이어서 오늘도 우리 레위기 이십일 장 제사장에 대해서, 거룩한 제사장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저번 주에 제사장 하다가 다 마무리가 안 돼서 오늘 세 번째 신체적 조건에 대한 말씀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는데, 어, 여러분이 이제 제사장 같은, 대제사장과 제사장 같은 경우에는 결혼 그 다음에 장례가 났을 때 어떻게 하라는 말씀을 함께 나눴잖아요. 특별히 어, 장례가 났을 때 대제사장 같은 경우에는 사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그 말씀 때문에 가족이 부모가 죽어도 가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뭐냐니까 절대 뭐를 비우지 말아라, 성소를 비우지 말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생각과 마음과 삶이 하나님 중심으로 갈 수 있도록 대제사장은 그렇게 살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고, 제사장 같은 경우에는 장례가 났을 때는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차이가 엄격하게 더 구별되어졌다, 더 거룩을 요구하신다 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결혼 대상자. 네, 결혼 대상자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여러분이 가부, 누가 없는 사람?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 자, 그 다음에 이혼당한 여인. 이혼당한 여인. 그럼 이혼당한 여인이라는 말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 특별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등지고 사는 영적인 어, 이제 이혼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영적 이혼. 그러니까 원래 하나님의 자녀로 불렀는데 하나님을 등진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등지고 사는 사람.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말씀은 어, 더, 더러운 여인이라 그렇게 말씀했는데, 이 더러운 여인이라는 말은 뭐가 안 끊어진 사람? 세상 것이 아직 안 끊어진 사람. 세상의 정욕이 그의 생각과 마음을 가득 채워져 있는 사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기생. 기생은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자기도 영적인 문제를 갖고 있지만 파생하는 시키는 사람, 영향력을 미쳐서 죄를 끊임없이 퍼뜨리는 사람. 자, 이런 사람들은 결혼 대상에서 하라? 하지 말라. 아, 그 말은 제사장이나 대제사장은 하나님이 구별된 하나님의 일꾼들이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사는 동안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어, 우리가 결혼도 거룩한 결혼할 수 있도록 여러분 미리 준비하고 어, 여러분이 미리 공부하고 말씀으로 자꾸 채우는 게 너무 중요하고, 자, 그 다음 오늘은 여러분이 신체적 조건에 대한 말씀인데, 신체적 조건이 여러분이 이십일 장 십칠 절 이하에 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 신체적 조건이 안 되는 사람은 제사장 성물은 먹을 수 있지만, 지성물은 먹을 수 있지만, 제사장들이 먹는 지성물은 먹을 수 있지만, 그런데 사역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역은. 자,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너무나도 커요. 우리가 다 하나님 일반적 은혜가 너무 커요. 근데 하나님이 그분을 통해서 일을 못하는 성도가 있다는 거예요. 성도들 중에서 하나님의 사랑도 받고 하나님 은혜도 체험하고 하나님의 귀한 능력도 체험하고, 그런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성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성도는 제사장이지만 하나님 제사장의 축복을 누릴 수 없게 만든다는 거예요. 자, 첫째는 뭐 어떤 사람은 하지 말아라. 맹인이라고 했습니다. 맹인, 영적, 영적으로 눈이 먼 사람, 어두운 사람. 그러니까 영, 누구를 모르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예수님이 진짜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꿰뚫어 있지 못하는 사람은 제사장으로 부름은 받았지만 제사장 사역은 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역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 했습니까? 다리 저는 사람. 다리를 전다고 하는 말은 뭐가 안 잡힌 사람? 균형이 안 잡힌 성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균형이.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기가 하나님과 내 관계, 그리고 이웃과 내 관계, 직장생활과 교회생활, 이게 균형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기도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순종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예배생활을, 잘, 예배생활을 잘 드려요. 근데 그분의 삶의 생활에 관용과 이해가 없는 거예요. 교회생활 잘합니다. 가정살림은 엉망이에요. 남편 돌아보는 건 엉망이에요. 어떤 사람은 가정살림 잘하고 남편 잘 돌아봐요. 그런데 신앙생활은 완전히 엉망이에요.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제사장은. 여러분 어디다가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름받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균형을 잡아라는 거예요. 기도 한 시간 하면 순종의 삶도 있고, 그 다음에 섬기는 삶도 있고, 희생도 있고, 가정살림도 돌아보고, 직장생활도 돌아보고, 자기의 가정도 돌아보고, 자녀도 돌아보고, 이게 균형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다하는 그런 삶이 있어야 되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납작한 코를 가진 사람은 안 된다고 말해요. 자, 납작한 코는 안 된다. 코가 불완전한 자, 그렇게 말. 코가 불완전한 자. 여러분 십팔 절에 보면 누구든지 혐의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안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그렇게 말. 코가 불안한 자. 그러니까 코가 불완전한 자라는 말은 뭐냐니까 영적 분별력이 약한 사람, 냄새를 맡지 못하는 사람. 자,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예민하지 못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성령의 감동에 예민하지 못한 사람. 자, 이런 사람은 사역을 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가라고 하는 말씀인지 순종하라는 말씀이란 말씀인지 떠나라는 말씀인지를 모르고 구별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 우리가 여러분이 지방에서 키우는 어, 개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아주 이게 발달을 해서 코 냄새. 그 다음에 여러분 벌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여러분 수, 수, 하루에 수십 킬로를 날아가거든요. 별, 벌 조그만 그 날개를 가지고. 근데 우리가 집에서 저희 집사람이 이제 어, 메시를 이렇게 어, 담아가지고 메시를 걸러내게 되어졌어요. 건더기를 이제 옮기게 되어졌는데, 여러분 그 교회 그 시내 한복판에 있는 교회가 나무가 어디에 있어요? 없는데 그 메시를 걸어낼 때에 벌이 어디에서 왔는지 그 달달한 냄새를 맡고 오는 거예요. 음, 뭐 수십 마리가 날라오는 겁니다. 그게 참 놀, 신기해요. 그 거리가 어디에서 벌이, 그 산속에 있던 그 벌들이 날라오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그 자연물 세계 가운데서도 이 벌은 이 냄새를 아주 잘 맡는 거예요. 예민한 거예요. 몇 킬로 떨어져 있는 냄새를 맡고 달려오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아, 저와 여러분이, 아, 여러분이 영적인 냄새를 잘 맡아야 돼요. 아, 그래서 지금 내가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지, 내가 지금 썩어가고 있는지, 내 안에 악이 나를, 나를 지배하고 지배해서 나의 인생을 망가뜨리고 있는지, 저와 여러분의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 악한 영들이 들어와서 우리를 넘어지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는 냄새를 피우고 있는지, 이런 영적 흐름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복을 누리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지체를, 지체가 더한 자입니다.
지체가 더해진 자, 그러니까 손이 있는데 손이 원래는 정상적으로는 다섯 손가락인데 여섯 개가 됐다든지, 발가락이 있는데 발가락이 다섯 개인데 여섯 개가 됐다든지, 지체가 더해졌다는 거예요. 손이 더해졌다는 거예요. 자, 그런 사람은 우리가 지금은 장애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런 장애를 갖고 있게 되면, 지체가 더해지게 되면 하나님이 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구약에는 신체적 조건이고 신약은 영적인 이해를 해야 된다 했잖아요. 자, 그러면 그 말은 뭐냐, 지체가 더해졌다는 말은 여러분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말하냐, 말에 진실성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진실성이 없는 사람. 그 말을 믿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누 말을 오버하는 사람이 있어요. 말을. 여러분, 칭찬은 오버해도 괜찮아요. 칭찬은 오버해도 되는데, 여러분 칭찬하면 할수록 그분으로 하여금 거룩하게 만들고, 그분으로 하여금 용기 있게 만들고, 그분으로 하여금 비전을 갖게 만들고, 그분으로 하여금 더 하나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우리 칭찬은 끊임없이 더 해줘도 돼요. 끊임없이. 왜? 사람은 칭찬을 먹고 살기 때문에. 남편이 칭찬한다든지 자녀에게 칭찬한다든지 우리가 형제들에게 아니면 이웃 우리 성도들에게 영적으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이 끊임없이 칭찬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데 그 칭찬의 그 말고 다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에 있어서 여러분이 저 사람의 말은 못 믿어. 저분의 말은 뭐만 믿어야 된다? 오십 퍼센트만 믿어, 믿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는 말은 정직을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정직을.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어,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백성들이, 하나님 자녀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사람들에게 뭐를 줄 수 있으면 신뢰감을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저분의 하는 말은 약속을 정확하게 지키는 사람이야. 저분이 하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복되게 사는 그런 신실한 사람이야. 저분이 하는 이야기는 백 퍼센트 믿을 수 있어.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체가 더해졌다고 하는 말은 그분의 말이 뭐가 없는 사람, 진실성이 상실된 사람은 하나님의 제사장 사역을 안 맡기겠다는, 제사장 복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재물은 함께 나누겠지만, 태어나, 제사장으로 태어나긴 태어났지만, 하나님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하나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지만, 진실성이 없으니까 제사장 사역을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쓰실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어, 오, 여기 손발이 부러진 자가 있어요. 손발이 부러진 자. 아, 여기 보니까 십구 절에 보니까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그렇게 말씀합니다. 발이 부러지고 손이 부러졌다고 하는 말은, 그러니까 발이나 손이 부러졌다고 하는 말은 뭐냐 하니까 봉사가 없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봉사가 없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데 봉사하지 않는 성도가 있어요. 여러분, 성도들 중에서 예배는 참 잘 드려요. 근데 뭐가 없습니까? 헌신이 없어요. 수고가 없어요. 내 것을 나눌 줄 몰라요. 받기는 잘 받아요. 나눌 줄 몰라요. 자, 이런 사람은 손발이 부러진 자, 봉사와 섬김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이 제사장 사역을 맡기지 않겠다는 거예요. 구원은 받았지요. 하나님의 자녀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제사장 사역을 그에게 맡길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자, 그 다음에 등이 굽은 자가 있어요. 등 굽은 자. 등 굽은 자라는 말은 뭐냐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정확하게 서 있지 못한 사람 말, 말씀. 저번 여러분이 에베소서 육 장의 말씀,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라고 말씀, 신앙의 중심이 축이 있어야 되는데 신앙생활의 중심이 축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하신 기록된 말씀이에요. 그래서 신약과 구약의 말씀, 여러분이 사람의 몸의 모든 기능과 힘은 척추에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힘과 능력과 권능은 어디로부터 나오냐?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 우리를 고치시고, 말씀을 보내서 우리를 이경에서 건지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신 역사를 말씀을 통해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특별히 제사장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은 말씀 중심이 돼야 돼요. 말씀 중심. 말씀이 그분의 생활과 삶을 딱 중심축을 잡아서 좌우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삶을 반드시 제사장은 살아야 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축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공부해야 되지요. 말씀 공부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말씀을 읽어야 돼요. 그 다음에 말씀을 암송해야 돼요. 여러분 공부도 하고 말씀도 읽기도 하고 말씀도 뭐 하고 암송도 하고, 그렇게 해야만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말씀이 여러분의 중심축이 되어져서 흔들림이 없는, 비가, 비가 오고 바람이 불어서 창수가 흔, 이제는 엄청나게 폭풍이 몰아치는 일이 있어도 반석 위에 세운 집이 되어져서 흔들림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내가 세워지면 흔들린, 가난이 와도 불행이 와도 슬픔이 와도 좋은 일이 와도 낙심될 일이 와도 두려운 일이 와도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우리 감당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여덟 번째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어, 뭐 키가 못 자란 자가 있어요. 키가 못 자란 자. 키가 못 자란 자는 안 된다. 키가 못 자란다는 말은 뭡니까? 키가 성장이 안 된다는 말을 전해요. 그 말은 뭐냐면 신앙 성장이 없는 사람.
신앙 성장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이 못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의 믿음이 오늘의 믿음으로 이어가면서 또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믿음 위에 믿음, 은혜 위에 은혜. 그러니까 키가 못 자란 사람, 안전뱅이는, 영적 안전뱅이는 제사장 사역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우리가 지난달에 은혜를 받은 것에만 머물러 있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신앙생활 안전뱅이 신앙이에요. 내가 삼십 대에 은혜를 받았다, 오십 대에 은혜를 받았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삽니까? 지금 내가 참 신앙이 없지요. 지난날은 성령의 체험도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능력, 하나님의 사랑도 깊이 만났습니다. 그럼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은 내가 시험에 들어있습니다. 이게 안전뱅이 신앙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과거에도 마찬가지, 오늘도 마찬가지, 미래도 마찬가지, 끊임없이 하나님의 성, 성, 성도들은, 하나님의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가는 자녀들은 믿음의 성장이 계속 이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제보다 오늘은 더 하나님을 더 깊이 닮아가는, 더 하나님이 깊이 이해하는 그런 신앙으로 계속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라나야 되고 성장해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말씀에 보면, 아홉 번째 말씀에 보면, 어, 뭐 어떻게 말씀이 나오냐. 눈에 백밤이 있는 자입니다. 눈에 백밤이 있는 자. 자, 이십 절의 말씀 가보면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그렇게 백막. 아, 백막이 있는 사람은 뭐냐면, 여러분이 우리가 나이가 들면 눈에, 어, 이제, 어, 끼어, 눈이 다른 것들이 이렇게 끼어가지고 앞을 안 보죠, 못 보죠. 그 노안이 오잖아요, 노안. 어, 녹내장이 온다든지. 그러면 안이 안 보이잖아요. 근데 눈에 백막이 있어가지고, 백막이 있어서 눈을 가리워진 거예요, 눈이. 눈이 알 수 보죠. 그러니까 이런 눈이 가리워지면 볼 것을 보지 못하는 게 되어지잖아요. 우리 성도, 우리 집사님 한 분이 너무 일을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충, 눈이 충혈이 돼가지고 이 안에 실 같은 눈, 이 혈액이 이렇게 터진 거예요. 근데 그 혈액이 십일 줄이 터졌는데 그 혈액이 눈에 고여가지고 눈이 안 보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수술을 받아가지고 거기 안에 있는 것을 다 이렇게 걷어내니까 이제 눈이 보이게 되어졌는데 영적인 거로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어, 죄가 우리를 가리고, 여러분 세상 것들이 우리를 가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세계를 보지 못하게끔 끊임없이 하나님의 진리를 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의도 목적을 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 이해하지 못하게 하도록 원수마귀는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의 눈을 가리웁니다. 사랑해야 될 것을 사랑하지 못하게, 보여야, 보여야 될 것을 보지 못하게 하도록 끊임없이 원수 역사는 우리 가운데에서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눈적 백막이 덮여져서 눈이 보일 수 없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룰 수 없도록 끊임없는 원수마귀가 이런 일들 행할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영적인 눈이 밝아져. 내가 산을 향해 눈을 들리라. 눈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백막이 사라지는 거예요. 볼 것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이해하는 그런 세계를 우리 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열 번째 말씀은 본문에 보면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사람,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사람은 제사장 사역을 맡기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본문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이십 절에 등 굽은 자나 키가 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이 상한 자나, 그렇게 습진이나 버짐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하면 죄를 퍼뜨리는 사람입니다. 죄를 퍼뜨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끊임없이 죄를 뭡니까? 퍼뜨리기 때문에 그분이 가는 자리엔 시험이 오는 거예요. 항상 시험이 오는 거예요. 시험이. 문제가 오는 거예요. 항상 문제가 오고 시험이 오고 생활의 환경과 상황을 그분을 만나면 사람들이 병들고 영적으로 병이 들게 되고 그분을 만나게 되면 시험이 들고 그분을 만나게 되어지면 믿음 그렇게 기도 생활을 하던 사람 기도도 안 하고, 여러분 부정적인 끊임없는 부정적인 사람, 부정을 가지고 끊임없이 원망하고 그분이 어떤 말을 하더라, 그분이 어떤 이야기들을 당신에게 하더라, 그분이 당신에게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더라, 이런 이야기들을 퍼뜨려서 서로 싸우게 만들고 시험 들게 만들고 그렇게 하는 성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구원은 받았지만 제사장으로서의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분을 쓸 수 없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고 되어서 쓰여지다가 거룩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 우리가 행한 대로 상급을 우리가 받게 될 텐데, 오늘 저와 여러분 현장에서 삶의 자리에서 죄를 퍼뜨리는 그런 사람으로 산다고 하면 하나님이 그분을 쓰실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이나 원망이나 시기나 질투나 미움이나 분노, 자 이런 것들은 다 우리 안에서 떠나가고 정결함과 거룩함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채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십일 절에, 아, 십일 절이, 십일 절이 아니고 이십 절의 말씀에 마지막에 보니까 고한상한 자나 그렇게 말, 고한상한 자. 자, 십일 절에 열한, 열한 번째로 어, 고한상한 자입니다. 고한상한 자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 하니까 어, 여러분이 씨가 없는 사람. 고한상한 자는 뭐가 없는 사람? 씨가 없는 사람. 그럼 씨가 없다는 말이 어떤 말씀입니까? 생명을 전달하지 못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 말은 전도와 양육이 없는 사람 말합니다.
전도와 양육이 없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지막 우리를 제사장으로 불러서 우리를 통해 쓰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영혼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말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말이라 함께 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신앙의 결론, 신앙의 열매, 신앙의 꽃이 뭐냐니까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꽃과 열매는 전도와 양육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는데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성령이 오신 목적도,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서 하나님 자녀를 삼아주신 목적도 우리 혼자만 구원받고 그냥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나라에 오라는 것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이 내가 만난 예수를 먼저 전해야 되는 거예요. 고환이 상한 자는, 그러니까 뭡니까? 씨가 없는 사람은, 생명을 전달할 수 있는 씨가 없는 사람은 제사장 사역을 안 받겠다는 거예요. 제사장 축복을 안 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전도자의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지 않는 삶을 산다고 하면 하나님의 그 부유하신 은혜를 만날 수가 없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고 하는 이 약속의 은혜를 여러분 체험을 못하는 거예요. 전도 현장에 가보세요. 전도 현장에 가게 되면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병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를 제할 능력을 너에게 주었다고 하는 그 현장이 어디에 가면 일어나느냐? 전도의 현장에 가면, 불신의 세계를 가게 되면 여러분 더 크게 만날 수 있게 되어지고, 여러분의 전도 현장을 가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영이 여러, 여러분과 동행하기 때문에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가 따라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을 뿐만 아니고 모든 만민에게 복음을 전해서 믿는 자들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게 되면 낫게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권세와 능력이 따르는 삶은 전도자의 삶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전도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뭡니까? 양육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가 전도한 사람을 내가 양육하는 그런 사명을 반드시 감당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만히 있으면 내가 구원받았다, 은혜 받았다만 머물러 있다고 하면 하나님 어디로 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사장이 지금 몇 가지입니까? 조건이 열한 가지 조건이 나오는데, 제사장 신체 조건은 성도의 신앙생활에 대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했을 때에 여러분 씨를 전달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고 반드시 그 다음에 양육, 이것이 주님께서 남겨놓은 십자가의 고난이에요. 레위기 말씀 가운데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땅을 사는 동안에 히브리서 십삼 장 말씀 가운데 보면 영문 밖으로 나가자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만난 사람은 영적 싸움의 현장에 가서 영혼을 살리고 그 다음에 내가 지고 가야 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양육의 사명. 여러분, 한 사람이 교회에 와서 그분의 믿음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의 희생과 수고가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저와 여러분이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 아비가 되시고 영적 어미가 되셔서 하나님 안에서 복된 제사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